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산대학교 산업공학과 모승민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산업공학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어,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음, 좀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또 아, 아셔도 들어봤었어도 생소한 음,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오늘 산업공학이란 무엇이냐 라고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산업공학은 산업이라고 하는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지휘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산업이라고 하는 어떤 유니폼을 입고 뛰는 야구 선수들의 포지션이라든지 타순을 적재적소에 잘 배치하는 감독의 역할도 할 수 있고, 산업이라고 하는 어떠한 하나의 부대를 지휘해서 전투를 승리로 이끌게 하는 야전 사령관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산업공학이라고 하는 학문은 산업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분야를 조화롭게 어, 지휘하고 조절해서 최적화하는 방법을 공부하는 복합적인 학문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이 산업공학은 매우 복잡하고 어, 급변하고 있는 최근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틀 안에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직접 개발하거나 또는 창출해내지는 않지만 제품과 그 서비스가 그 본연의 역할을 다 잘 할 수 있도록 조율하고 정리하고 지휘하는 것에 따라서 그 만들고 짜낸 것이 훨씬 더 좋아지게 해서 이들의 어떤 효율성을 좀 최대화 시키는데 기여할 수 있는 학문입니다. 자, 두 번째로 어, 산업공학이라는 학문은 좀 두 가지 측면에서 다른 공학 분야와 좀 차별을 이루는데요. 어, 대개의 어, 공학 분야가 개별 요소라든지 특정한 한 분야의 한정된 시스템에만 어, 관심을 갖고 있는 반면에 어, 이 산업공학이라는 학문은 복합 시스템 학문으로서 어, 산업공학을 어, 기업을 구성하는 다양한 시스템들의 어떤 조화로운 운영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산업공학은 복잡한 시스템 내에서의 어떤 사람의 역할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시스템 개선에 따른 어, 이익이 사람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을 최우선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든 첨단 산업을 선도하는 라고 제가 써놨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산업공학이라고 하는 학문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이 될 수 있는 포괄적인 음, 학문이에요. 그래서 적용 분야로는 뭐 자동차, 반도체, 제조산업뿐만이 아니라 경영, 컨설팅, 산업안전, 통신산업, 금융, 의료, 다양한 어, 산업에 적용이 될 수가 있고, 어, 그래서 어, 전 산업 분야를 망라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따라서 어, 이 산업공학도가 취업이 가능한 분야는 거의 전 업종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최근 들어서는 마케팅이라든지 재정, 인사 부분 등으로도 진출도 활발하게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음, 앞서서 제가 설명드렸던 이 산업공학이라는 것은 무엇을 배우냐라는 부분이에요. 어, 이 산업공학에서 배우는 분야는 다양하긴 하지만 음, 일반적으로 시스템 분석, 생산 물류 경영, 품질 데이터 경영, 인간공학, 정보 시스템, 경영공학 등 뭐 이러한 여섯 가지 분야로 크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중 시스템 분석이라고 하는 부분은 현대사회에서 전반적으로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는 산업이라든지 공공 분야에서 시스템의 최적 설계 또는 뭐 효율적 운영, 그리고 합리적 평가를 수행하기 위한 각종 분석 도구라든지 방법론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학습을 하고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 교육 분야입니다. 자, 두 번째로 품질, 뭐 데이터 경영 이 분야는 통계적인 방법론들을 좀 활용을 해가지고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를 경영활동에 체계적으로 활용하는 데 필요한 어떤 기초 지식과 품질 경영이라든지 데이터 경영 등의 응용 방법을 학습하는 교육 분야입니다. 자, 세 번째로 어, 생산 물류인데요. 생산 시스템의 계획이라든지 공장의 통제, 물류, 네트워크를 설계하거나 관리하고 어, 이러한 업무들을 효율적이고 좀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기 위한 교육 분야입니다. 마지막으로 인간공학이라는 학문이 있는데요. 인간공학은 어, 산업 시스템의 구성 요소인 인간과 기계와 이와 관련된 인간기계 시스템의 어, 효율적인 어, 최적화를 통해서 인간의 행동이라든지 능력, 한계, 어, 특성 등을 음, 과업이라든지 직무 환경 설, 설계에서 반영을 해서 어, 사람이 안전하고 좀 쾌적한 환경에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지식을 학습하는 교육 분야입니다.
음, 저는 이 산업공학 중에서 인간공학, 산업안전을 전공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산업공학을 전공을 하고 어, 졸업하고 나서의 어, 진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음, 산업공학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 차 산업혁명의 흐름을 좀 주도할 수 있는 융복합적이고 총체적인 학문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에 따라서 좀 합리적이고 능률적인 생산성의 향상이라든지 비용 원가 절감을 통한 어떤 이윤을 극대화하고 금융상품의 개발이라든지 시대의 흐름과 좀 맥을 같이 하는 분야라면은 산업공학 전공자의 주 무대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주요한 업종으로는 뭐 컨설팅, 아이티 계열, 에너지, 정보통신, 물류, 제조 등 이렇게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음, 요 그래프에서, 요, 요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취업 분야 현황이 굉장히 다양하죠. 아이티 분야도 있고, 어, 제조업, 건설, 제조, 정보통신, 연구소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방면으로 취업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사회에서 사 차 산업혁명과 더불어서 수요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설명드린 산업공학을 전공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목표를 이루고 방향을 설정할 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학문입니다. 감사합니다.